좋네요. 그럼 레트님 다음 쿠님의 첫 번째 픽.
아니야, 레트는 나 안 뽑는다니까?
30초만요.
잠깐만, 코레트가 여기서 차라리 날 뽑지 않으면 쿠우가 녹서스에서 날 뽑고 갈
<laughs>
빨리 뽑으세요.
거야. 잠깐만.
맞아요, 레트님.
빨리 뽑으세요.
잠깐, 그건 절대
여러분들
레트님.
안 돼.
진정하시고
코레트!
레트님 빨리 뽑으세요.
저는
네. 코레트.
너 안 뽑으면 욕할 거야.
제방님 들어게. 박제방님.
아, 미친 새끼야!
Top을 다 먼저 들어가시네요. 혹시 제방님도 top으로 쓰실 생각이신가요, 레트님?
아, 씨, 미친 새끼 아니야.
top 말고 어디에 떴어요, 제방님은? <laughs>
<laughs> 아, 제방님 신청은 top이랑 미드 라인으로 하시긴 하셨어요.
아, 미드 안 돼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제방님은 top이 맞아.
아, 너 뒤질래.
top이 맞아.
레트님의 첫 번째 픽 제방님으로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는 top이 맞아.
아, 미친놈.
Top을 먼저 가. 네, 지인님이랑 제방님이 약간 실버신데 실버의 실력을 안 갖고 계셔가지고
미친놈, 미친놈. 미친놈, 미친놈.
아, 녹서스 챔피언 보면서 생각해야겠다.
굉장히 국밥 실력으로 유명하신 분들이라 예상은 한 결과긴 합니다. 그럼 다음 쿠님!
아, 씨.
아, 뽑겠습니다.
쿠님의 선택은 어?
양도끼, let's go!
<laughs> 아, 양도끼!
양도끼 가자!
잠깐만, 쿠님 혹시 녹서스?
나와 함께 녹서스를 들자.
아, 녹도끼.
아니, 쿠님,
<laughs>
네.
너무
이거를, 아, 드레이븐하고 top이라는 백야님을 안 뽑아요?
<laughs>
이거
와,
약간 녹서스 결국 갔네, 양도끼.
미쳤나. 아, 씨.
괜찮습니다. 저희 도끼가 해줄 거예요.
와, 도끼님이 어제 저희랑 이제 얘기를 하시면서 절대 녹서스만 아니면 된다고
아니, 도끼가 또 이제 우리 녹서스의 도끼가 되어줘야 하니까 좀 도끼가 해줄 거야.
하셨는데. 아, 녹스 도끼.
<laughs> 아,
아, 왜 안 뽑냐고, 미친놈아!
네, 그럼 마지막 이호님! 이호님의 팀원은 골라주세요.
와, 쉽지 않네요.
아야.
이게
아, 시간 드릴게요. 고민 많이 하셔도
누굴,
녹도끼 let's go.
됩니다.
나한테는 그렇게 빨리빨리 해놓고 너무 차별하지
아.
백야님도끼님 별풍선
마세요, 팀장.
이제 내 차례
네.
22개 감사합니다.
지났으니까. <laughs>
이제 드레이븐으로 이름값 할 예정.